네, 킬러 문항 시리즈, 네, 이게 아마 거의 마지막 부분으로 이제 강의가 들어갈 것 같은데, 아, 문제, 네, 어마어마하네요. 그죠? 어, 학생들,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이제 문제가 꽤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은데, 어, 이거 거의 백정방주형에 가까워요. 시간 안에 다른 문제도 다 풀고, 이게 이제 객관식 거의 마지막 문항이거든요. 이제 운정고 입장에선. 어, 여기까지 이제 완벽하게 다 풀려면 시간이 부족합니다. 시간, 시간. 물론 여기까지 다 풀 수 있는 학생도 있을 수 있겠죠. 네. 근데 대다수 학생들이라면, 그쵸? 어, 네, 못 풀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뭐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좋아요. 자, 문제 보세요. 자, X에서 X의 일 대일 대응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이, 그쵸? 뭐, 운정고급, 운정고를 뭐 다니고 계시거나, 운정고를 희망하시거나, 혹은 뭐 다른 뭐 외고, 뭐, 뭐 자사고, 혹은 일반고 최상위권이라면 공부할 때 뭐 굉장히 좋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일 대일 대응 F에 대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저 다섯 개의 원소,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다섯 개의 원소를 어떻게 대응을 시킬 거냐라고 묻는 거죠. 어, 제가 또 이것도 뭐 아마 누누이 얘기하겠지만, 함수 단원이 지금 수학하에 들어가는 함수, 뭐 일 대일 함수, 뭐 항등함수, 상수함수 이런 거 쭉 배우잖아요. 합성함수, 역함수. 거기서 굉장히 변별력을 갖고 있는 거는 함수의 대응관계에 대한 이해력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이 문제도 네, 무슨 최대값을 거니까 대응을, 저 다섯 개의 대응을 일 대일 대응이면 그냥 일 대일 대응을 시킨다. 그러면 다섯 개 중에 하나 고르고 네 개 중에 하나 고르고 똑같은 거 또 고르면 안 되니까. 음. 그러면 백이십 개의 대응 관계가 생겨. 그 중에 이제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걸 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잘 읽어보시면, 자, 어서 많이 본 거, 그러니까 공부를 근데 좀 어설프게 하신 분들은 위험해요. 자, 갑자기 이제 어떤 A집합이 나오는데 A집합의 네, 조건은 조건 제시법이잖아. A집합에 속하는 원소는 한 번에 쭉 볼게요. 원소가 두 개 있어야 된대요. 근데 그 두 개는 원점 대칭. 자, 이 표현을 배웠을 거예요. 요 표현. 이게 이제 기함수라는 건데 이름이 중요하냐고? 네, 중요해요. 난 중요하다고 되게 항상 강조해.
왜냐하면 이게 교과 일 학년은 교과 과정이 아닙니다. 그쵸? 그러니까 뭐, 뭐 문제집에 별도로 있거나 혹은 이제 교과서에 이게 꼭, 꼭 등장하지는 않을 수도 있는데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일 학년 때부터. 어, 이 학년 때부터는 뭐 필수죠. 그래서 졸업하실 때까지, 수능을 보실 때까지 엄청 쓸 거라 이런 어떤 함수의 관계식 중에서 손에 꼽히는 애인데 굳이 이름을 모르실 필요는 없잖아요. 쓸데없이 선행하지 말고 선행이라면 이런 걸 선행으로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름이 이제 이게 네, 한자로 홀수기, 네, 차수로 보면 홀수차 함수를 뜻하는 거고, 이제 다항함수일 때, 근데 여기 뭐 다항함수라는 말은 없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기함수라는 건 어떤 함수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되는 대응 관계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연습을 했겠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이라는 애가 대응을, 그쵸? 대응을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이에 대응을 했다. 그러니까 x에서 x로 함수인데 이렇게 이렇게 f가 f의 대응 관계를 마이너스 이가 이를 골랐어. 함수값으로. 그러면 여기 이라는 또 정의역 있죠. 얘는 무조건 네, 마이너스 일을 골라야 되는. 아, 서로 함수값이 원점에서 대칭으로 튀어나와야 된다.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네. 여기서 이제 배울 게 하나, 그러니까 배웠던 거 기본 문제 중에 되게 쉬, 쉬운 거? 어, 근데 기본 되게 쉽진 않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 느끼상 이 다섯 개 중에 방금 제가 마이너스 이하고 여기 원소 이는 한 쌍 취급을 해요. 한 쌍. 그러니까 짝꿍이야, 짝꿍. 어, 대응관계가 마이너스 이가 만약에 일을 뽑았다. 그러면 이는, 이는 무조건 마이너스를 뽑아야 돼. 왜? 원점 대칭된 함수값을 갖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둘 중에 누군가 하나의 대응관계가 정해진다면 나머지 한 원소도 대응관계가 어, 결정이 돼버리는. 그래서 그냥 이 문제를 가지고 뭐, 뭐, 다른 문제도 풀었죠. 자, 여하튼 이렇게 하나가 되고 마이너스 일하고 네, 일이 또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한 쌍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기본 문제를 푼 기억이 있으셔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가에 보시면 자, 원소가 두 개래요. 원소가 두 개라고. 어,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A 후보는 마이너스 이랑 이. 이거 떨어질 수가 없다고. 어. 그 다음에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일. 영은 영을 고를 테니까 이렇게 후보가 있었는데 원소가 두 개니까 얘는 안 되고 얘네를 이렇게 섞을 수도 없고 이렇게 두 개 섞어서 어, A 집합은 만들 수 있지만 가라는 박스 안에 있는 거는 네, 마이너스 일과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이랑 이만 저런 원점 대칭에 대한 어, 대응 관계를 만들 수 있다는 조건이에요. 그리고 그 A 집합의 원소 두 개는 네, B에 속 포함된대. 그 말은 뭐야? 여기다 넣어서 성립하게 해야 된다고. 자, 거기까지만 끊어볼까요? 자, 다시 한번 봐봐요. 자, 지금 x에서 x로의 함수인데, 그쵸? 조금만 줄일까?
아니, 여기 밑에 내려가겠다. 그죠? X의 함수. 자, 여기 F죠? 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자, 이게 화면 좀 근데 이게 확대가 되면 좋은 거 단, 단점도 있는데, 어쨌든 자, 이 마이너스 이라는 애가 좀 빨리빨리 보면서 할게요. 대신 마이너스 이라는 애가 고를 수 있는 게 원래는 다섯 개 다 고를 수 있어요. 원래는. 근데 자, 여기 제한 조건이 일단 하나가 붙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쵸? F 마이너스를 곱해서 양수여야 돼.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 함수값은 무조건 음수여야 돼. 그러면 고를 수 있는 게 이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는 얘기지. 그쵸? 근데 또 이제 조건을 계속 보면서 해야 되죠. 솔직히 이 가나 다 중에 어, 제일 만만한 조건은 뭐예요? 모든 에 대해서 얘기하는 나예요. 모든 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모든 x는 자, 함수값과 x의 값이 같으면 안 돼. 그러니까 영은 에프 영은 영이 된다거나 이거 안 돼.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를 고르면 안 돼. 이해가? 음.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애가 이 둘 중에 음수값 중에 고를 수 있는데 마이너스를 못, 얘를 못 고른다고. 그러면 일단 대응관계가 이렇게 하나밖에 안 되는 거야. 예를 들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절로 이는 네, 이해 가요? 지금 A라는 집합에 제가 예를 든 거잖아. 마이너스 이랑 이를 집어넣었다. 이게 A의 원소라면, 그죠? 원소면 저런 함수값을 만족시켜야 되고 함수값을 음수해야 되고, 네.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못 골라. 그럼 이는 이거는 뭐, 뭐 어쩔 수 없이 얘를 골라야겠죠? 짝이라 그랬잖아. 그쵸? 이런 식으로 대응관계가 완성이 되는 상태예요. 제 말 이해 가시지요? 자, 그리고 나서 영은 또 영을 못 고르고, 그쵸? 그래도 아직 대응관계가 좀 남았죠. 원소 세 개가 남아있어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제일 헷갈려하는 거, 네. 네. 다. 다도 따로, 따로 공부하셔도 될 정도의 중요성이에요. 자, 약간 상식도 있고. 자, 항등함수를 만족시키는 n의 최소값이 육이야. 어? 항등함수? 네, 자기 자신 나오게 한다? 많이 본 건데, 일단 상식이 뭐냐? 이거 애들이 막 만들어 본다고. 그러니까 여섯 번 만에 뭐 자기 자신이 나오게 하는 걸 하려고 하는데, 기본 상, 항상 이야기하는 상식이 부족한 사람들. 자, 원소가 지금 X 원소가 몇 개예요? 다섯 개죠. 근데 n의 최소값이 육이야. 그럼 여섯 번 만에 갈 수 있어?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 그러니까 만약에 마이너스 이부터 뭔가를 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순서대로 간다고 쳐봐. 마이너스 일. 그냥 순서대로 그냥 쓸게. 영, 일, 이, 뭐 이렇게 갖다 쳐봐. 내 그냥 한 바퀴 한 바퀴 돌렸죠, 다섯 개를. 자, 이거 하나가 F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이거 그냥 다 다른 걸 골라도, 다 다른 걸 골라도 기본적 정의역과 공역의 원소가 다섯 개인 일 대일 대응이라 여섯 번 만에 돌아올 수도 없어. 다 다른 거 나와도. 이게 상식이지.
어? 이런 것조차 모르면서 물론 어떻게 이거 접근도 못하죠. 근데 어떻게 육이 나왔어요? 그 말은 얘네들 중에 어, 예를 들어 볼게요. 다시 얘네들 중에 자, 어, 여기 있는 애가 한 번에 여섯 개가 나온다는 뜻이 아니야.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식으로. 자, 예를 들어 요렇게 했다고 쳐봐. 요렇게. 요렇게 크로스. 어, 이런 거 어디서 봤어? 크로스. 자, 크로스 이런 거 다른 데 문제 풀 때 에프엑스를 합성했는데 x 자기 자신. 이게 뭐예요? 두 번 만에 나오는 거죠. 에프 투 엑스가 x. 이것도 따로 공부해 봤잖아. 저랑. 이렇게 되려면 이렇게 크로스로 대응되는 가 있어야 돼. 이렇게 예를 들어 이렇게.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일이 이를 고르면 이런 식으로 크로스가 돼야 서로 서로 크로스가 돼야 그래야 갔다 왔다 더 이렇게 두 번 만에 갔다 오잖아. 이런 걸 뭐라고 그래 뭐래요? 주기가 이라고 한다 뭐고 주기가 이. 두 번 만에 자기 자신이 나오는 거지. 이해 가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여기도 예를 든 거야. 일이 영을 고르고 영이 이를 고른 거야. 예를 들어 이렇게. 요게 뭘 뜻하냐? 세 번 만에 돌아오는 거. 자, 이런 거를 또 푼 적 있잖아요. 이런 걸 공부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건 세 번 만에 네, 자기 자신이 되는 항등함수가 되는 거죠. 그렇죠? 어, 뭐 i라고 써도 되고 x라고 써도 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게 세 번 만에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려면 관계가 여러분들 세 번 만에 돌아오는 애들은 이렇게 생겨야 되고 보통 두 번 만에 주기가 이짜리 항등함수는 이렇게 생겨야 돼. 이런 식으로 만들라는 얘기예요. 저 뜻이. 그래야 지금 얘가 주기가 이죠? 이렇게 해서 얘는 주기가 삼이잖아. 이런 게 섞여 있을 때 주기가 이인 함수랑 주기가 삼인 함수가 같은 f에 이렇게 섞여 있을 때 우리는 네, 최소 육이라고 하는 거야. 이걸 최소 공배수처럼. 이해 가요? 음. 음. 어, 이게 왜 육이에요? 아니, 당연하지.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쵸? 자기 자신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은 육이라고 하는 게 주기가 이인 애도 있고 주기가 삼인 애도 있으니까 결국에는 주기를 육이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이해 가셔요? 그래서 이런 대응관계를 만족시키는 것들 중에 자, 밑에 이제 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 지금 그냥 하나 만들어 봤거든요. 네. 요걸로, 요거 지금 답이 아닐 텐데, 왜냐면 또 최대 최소니까 이렇게 한 가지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 근데 한 뭐 예를 든 김에 해볼게요, 제가. 자, 이 형태로 하게 되면, 봐, 여기 F, 네, 마이너스 일을, 네, 아홉 번 합성한 에프 십. 그러면 마이너스 이는 주기가 이에 들어가잖아요. 어, 마이너스 이는 주기가 여기잖아. 여기 주기가 이 이내에 들어가는 애죠. 그러니까 십이면, 네, 주기가 이니까 그냥 자기 자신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주기가 이니까 십은 뭐 이의 배수잖아. 그 다음에 에프 십일에 뭐 이, 그냥 이는 주기가 삼짜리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십일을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거든요.
이해 가요? 그러면 주기가 이게 삼짜리 들어가 있는데 두 번만이니까 에이, 두 번이면 에프 투는 일이잖아. 그쵸? 그러면 이게 두 번이면 에프 투 이렇게 합성하면 다시 에프 일은 어디로 가? 영으로 가죠. 이렇게. 아, 얘네는 이런 거니까 이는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따로 연습해봤잖아. 일로 가죠. 일은 영으로 가죠. 영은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제 F가 주기가 삼이라는 뜻이잖아. 그럼 두 번이면 일, 이해 가요. 이에서 출발을 해서 두 번이면 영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땐 얘가 영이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이밖에 없는 거야 지금. 자, 이 상태에서 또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는 아까 주기 이인 쪽이었어요. 근데 십이는 네, 주기가 이니까 이의 배수. 그럼 그냥 마이너스 일 나온다는 얘기죠. 자기 자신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일. 일은 주기가 삼짜리였어요. 그럼 에프 십삼은 네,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잖아. 이해가? 그럼 일에서 시작하면 일, 일은 영으로 갔다가 다시 영은 이로 갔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시작이 여기니까. 근데 여기에 에프 십삼이면 F 한 번이잖아. 영. 영을 뜻한다고. 그럼 얘는 또 영이잖아요. 그럼 남아있는 애가 마이너스 일을 하고 마이너스 아까, 아까 남았죠. 두 개 곱하면 뭐야? 이. 어, 답이 없어. 최대값이 아니야. 아, 그럼 또 뭐 해야 돼? 방금처럼 네, 주기가 이고 주기가 삼인 애가 섞여 있는 함수. 이 둘이 섞여 있는 주기가 이랑 주기가 삼인 애가 섞여서 주기가 육이라고 만들어있는 이게 제일 어려웠을 거고 안 풀어봐, 이런 말을 안 해봤으니까 이런 애들 대응관계를 또 만들어 봐야 돼요. 네. 그래서 만들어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게 시험장에서는 네, 이걸 알고 있어도 시간은 꽤 소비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만들어 보시면 네, 어, 뭐 이번엔 얘네들을 이렇게 주기로 이로 만들고 제가 이 위쪽 세 개를 네, 주기가 삼 이내로 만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다시, 다시 답을 내드리면, 네, 이번에는 자, 여기 마이너스 이가 주기가 삼짜리에 있죠. 그러면 십이면 네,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는 영이 나오고요. 다시 쓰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이번에 이는 주기가 이짜리에 들어가 있었죠. 근데 얘가 십일이니까 또 나머지가 일이니까 이는 일 나오죠. 얘는 일 나오니까 이 곱하기 일이 돼서 이가 돼요. 곱하기 이제 결과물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도 다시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일은 주기가 삼짜리에 들어가 있고 십이는 삼의 배수니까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 자, 일은 다시 주기가 이인 쪽에 있는데 십삼은 네, 이의 배수가 아니죠. 나머지가 일이니까 그쵸? 에프 일은 이가 될 거예요. 그럼 이 곱하기 이, 사. 사에서 일 빼니까 삼, 삼. 네, 그래서 결국 이하고 삼 곱해서 육. 네, 이게 이 문제에서 이런 대응관계를 만들었을 때 최대가 되는 애일 겁니다.
어이구, 자, 그러니까 공부하기는 좋아요. 알겠죠? 이게 보통 이제 세 개짜리 만드는 주기가 삼짜리 F dot F dot F, 그렇죠? 이런 거. 요건 또 그러니까 따로 이렇게 공, 무슨 말인지 알잖아. 우리 현장 강의에서 많이 하니까. 이건 주기가 이네. 이런 애들 이제 공부한 것도 필요하다는 얘기지. 이런 대응 관계. 그렇죠? 이걸로 또 이렇게 문제를 또 만들기도 하잖아요. 그런 게 여러 개 들어간 거지. 그다음에 뭐 원점 대치 이런 것도 들어가고. 문제는 아주 좋은 거랍니다. 근데 네, 시험장에 맞추기에는 네, 쉽지 않았을 것 같다. 네. 근데 어쨌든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거다. 네. 공부해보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